사실 저는 다양한 발로란트 관련 영상을 만들면서 주제를 찾기 위해, 그리고 최대한 저의 주관이 안 담긴 객관적인 정보를 찾기 위해 많은 자료들을 조사하고 공부하며 영상을 만들고 있는데요. 실제로 전 프로의 강의 영상을 정독하거나 레디언트 일반인 플레이어들의 실전 강의 영상, 과거에 있었던 다양한 영상들을 레퍼런스로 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통계 사이트는 거의 하루 단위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많이 애용하고 있는데요. 그런데 매번 발로란트 요원별 승률 통계를 볼 때마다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습니다. 바로 이 세이지라는 요원입니다. 아니 클로브는 게임하면서 안 보이면 섭섭할 정도로 많이 나오고 있고, 이러한 승률이 나오는 이유와 상대의 클로브가 없었을 때 승률이 정말 높게 나오는 것을 납득할 수 있는 통계인데, 세이지는 그렇게 많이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이렇게 높은 승률을 유지할 수 있는 건지 참 의문인 캐릭터입니다. 반대로 오히려 네온은 레이즈보다 승률과 픽률 전부 밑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. 레이즈가 많이 너프를 당해서 밑에 박혀있을 줄 알았는데 이런 것도 의문이네요. 또한 rework된 하버는 뭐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굉장히 굉장히 처참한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혹시 몰라서 tracker 통계도 확인해봤는데 똑같더라고요. 여러분은 이러한 통계가 나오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고 제 의견도 한번 이야기해보자면, 이러한 통계가 나타나는 원인은 전략가를 제외하고 게임 자체가 요원의 스킬과 역할이 전부 이타적이지만 않으면 플레이하는 파일럿의 에임과 기본기 그리고 클러치 능력이 조금 더 게임에 영향을 주게 바뀌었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. 되게 웃긴 말이지만 발로란트가 총게임이 되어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준다고도 이야기해볼 수 있겠네요. 아, 영상 끄기 전에 구독자 일만 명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